예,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12월 16일 이제 오후 장이 끝나가는데, 오늘은 증시가 엄청 빠졌죠. 오늘 거의 88포인트 정도 빠졌고요. 예. 어젯밤에 나스닥도 엄청 빠졌죠. 오늘 SM이랑 YG가 조금 올랐고요. SM이랑 YG는 낙폭이 좀 과대됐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 2%, 1%씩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보유주 중에는 에이피알이랑 실리콘투가 좀 강세였습니다. 에이피알은 5%, 실리콘투는 2%, 그리고 엔터주가들이 오늘은 좀 반등을 했어요. 7% 정도 디어유도 올랐고, 그리고 낙폭이 좀 과대됐던 VT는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었죠. VT는 오늘 그래도 방어가 됐습니다. 오늘 이제 카카오랑 네이버도 한 2, 3%씩 떨어졌고, 그리고 웬만한 게 다 떨어졌어요. 오늘 특히 한화오션이나 솔브레인, 2차전지주들도 조금씩 떨어졌고요. 그리고 엘엔씨바이오가 오늘 좀 많이 올랐네요. 그리고 플로봇은 좀 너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기는 조금 리스크합니다. 예, 지금 매수하기는 볼린저밴드, 주봉상 볼린저밴드 제가 보기도 하는데, 주봉상으로 벗어난 종목들은 조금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변동폭이 좀 크거든요, 로봇주들이. 그리고 화장품주 중에 달바글로벌도 오늘 좀 강세였고요. 달바글로벌. 그리고 이제 방산주들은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조정받는 정도? 조정받는 정도로 빠졌어요. 휴젤 오늘 좀 4% 올랐네요. 휴젤. 휴젤도 낙폭이 좀 과대했었죠. 6월 달부터 7월 달부터 시작해갖고. 엘엔씨바이오가 오늘 많이 올랐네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3% 떨어졌고 3.8%. 요즘 박스권이 코스피가 횡보장입니다. 제가 여기 박스 그려놓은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4200을 터치하면 떨어지고 3800대를 또 빠지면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박스권 장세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 떨어지는 게 그렇게 이상하지도 않습니다. 오늘 엘엔에프 좀 떨어졌는데 엘엔에프도 이제 거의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2차전지주들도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한국콜마랑 코스맥스는 제가 문자로 좀 매수를 권유드렸던 종목인데, 예, 좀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화장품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강세였어요. <clears throat> 오늘 그리고 삼바도 매수세가 좀 있었고, 삼바, 삼성바라고, 포스코 퓨처엠은 좀 떨어졌네요. 포스코 퓨처엠은 좀 많이 떨어졌네. 8% 정도 떨어졌네. 포스코 퓨처엠은 근데 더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20만원까지가 거의 최저 지지선입니다. 제가 인버스를 좀 비중을 좀 많이 있다가 지금 거의 줄였는데 인버스가 4% 올랐습니다. 선물 인버스 레버리지를 갖고 있었죠. 주식이라는 게 항상 오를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가 있는 법이고, 내려갈 때 있으면 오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주 중에 한국카본이 좀 방어됐고요. 한국카본. 그리고 에코프로비엠도 8% 정도 떨어졌네요. 로보티즈도 좀 떨어지고. 증시가 90%가 빠졌다는 거는, 90포인트가 빠졌다는 거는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빨리 손절할 필요 없고, 오늘 이 코스피 박스권 장세를 그냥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 돌파가 안 되면은 여기 3800까지, 880이나 60까지 밀리고, 또 여기가 밀리게 되면 다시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당분간은 반복되다가 다시 상승할 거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박스 장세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주식이 상승장 때는 이제 쉽지만 어느 정도 많이 올랐을 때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참 애매해요. 반도체주 매수하기도 그렇고 지금 뭐 조선주, 방산주들도 올 상반기 내내 계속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또 요즘 같은 장세에서는 좀 많이 애매합니다, 매수하기가. 네. 올릭스란 종목은 거의 안 빠졌네요. <clears throat> 오늘 알테오젠 개인이 제일 많이 매수했고요. DHI도 어제 오늘 매수 많이 했고, 에코프로, 큐리오시스, 클로봇, 유진로봇, 심텍, 첨보, 그리고 파마리서치 많이 매수가 됐습니다. 개인이 많이 매수한 코스닥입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 네, 오늘도 구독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오늘 같은 또 어려운 장이나 또 증시 하락할 때도 제가 또 문자 넣어드릴 거고, 제가 또 화장품주 중에 또 한국콜마랑 코스맥스랑 또 이게 문자로 넣어드렸었어요. 매수하시면 좋고, 낙폭이 좀 과대돼 갖고 좀 괜찮은 것 같다고 싶어서 문자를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신데, 예, 그리고 뭐 에이피알이랑 이제 뭐 실리콘투나 뭐 엘지생활건강 이런 화장품주들이 지금 거의 낙폭이 좀 과대한 상태예요. 아모레퍼시픽도 그렇고 엘지생활건강도 그렇고 코스맥스, 한국콜마 거의 뭐 주봉상으로 121선까지 다다랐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빠진 거죠. 예. 그리고 클래시스도 지금 실적이 매우 훌륭합니다. 굉장히 훌륭해요. 분기 실적 꾸준하게 400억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종목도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클래시스. 네, 그러면은 종목 문자 하나 넣어주시고요. 네, 010-5559-9461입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